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어떻게 잘 대응하셨습니까? 네, 오늘 시장도 참 전일 미 증시 그리고 유럽 시장까지 할 것 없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국채금리의 하락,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옐런의 미중 관세 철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미중 관세에 대한 이슈, 무역 협상에 대한 거를 철폐할 수 있다라는 등등 여러 가지 악재성 요인으로 인해서 해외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는데요. 국내 증시는 다행스럽게, 이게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 모르겠으나 지수적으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그 하락폭이 제한적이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아시다시피 혹은 카페에서 매일매일 데일리 마감 시황을 한번 봐보십시오. 어제의 시장의 하락 종목수, 그 다음에 그제의 하락 종목수, 지난주의 하락 종목수 등등을 보면은 매일매일 하락 종목수가 거의 3배 가까이 많은 이런 시장이 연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잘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지수적으로 착시현상을 불러일으키고 많은 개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어떻게 보면 이 시장에서 버티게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심을 시켜주고 다시 한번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은 예측이 아니라 그냥 위기에 대한 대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주식시장을 오래 경험하다 보면 가장 경계하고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오늘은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여기다가도 적어놨는데 이 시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면, 글로벌 증시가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장과 미국 및 중국의 경기 둔화 가능성이 대두되며 미 국채 10년물의 급락이 또한 미중 분쟁 격화 등 이슈로 비교적 큰 폭으로 밀리면서 국내 증시도 장 초반부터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코스닥의 경우 이러한 부분을 상당 부분 회복시키며 양봉 마감이 나왔는데요. 여전히 불안한 시장의 모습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걸 우리가 경계해야 될까요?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데, 이 주식시장에 오래 계시다 보면 제 영상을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 또 경험치가 상당히 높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오랜 시간 또 주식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30대 중반에서 40대만 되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한 10년 이상 주식시장을 겪어봤기 때문에 큰 틀에서는 사이클을 다 돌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상승은 굉장히 천천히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각 섹터의 순환매를 보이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종목이 10에서 20% 올라갈 때 한 달이 걸 수도 두 달, 3개월이 걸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 시장의 하락은 결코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지가 않아요. 시장의 하락은 아주 짧고 깊게 떨어집니다. 아주 짧은 기간에 깊게 떨어지기 때문에, 즉 피할 수 있으면 무조건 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안일하게 대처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안일하게 생각을 하면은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수로 다시 좀 보자면, 지수를 놓고 좀 볼게요. 이제 이거는 좀 지우고, 지수를 놓고 보자면 지금의 지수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가 무슨 난리 부르스를 치던간 국내 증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이런 부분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속임수라면, 이게 속임수가 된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 것인가에 대한 거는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이 앞쪽에 이런 구간을 만들어 놓고 안심을 시킨 다음에 시장은 그 다음에 굉장히 크게 떨어집니다. 제가 피하고 싶은 거는 이거를 피하고 싶어요. 이 한 5거래일, 6거래일 동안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러한 하락을 피할 수만 있다면, 이거를 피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만큼의 기회비용, 그러니까 그만큼 종목을 굉장히 싸게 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예측을 못하는데 우리는 가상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내일 들 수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들 수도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음봉이라면, 이런 게 음봉이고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구간에서 이상한 악재들이 나온다면 이 다음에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나오면 차트가 어떤 모양입니까? 여기 또한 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되고요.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을 하고 다시 무너지겠죠. 그러면서 하나의 추세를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이 장기 이평선은 언젠간 다시 한번 트위스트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트위스트를 하는 시간을 벌어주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간 우리는 굉장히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최근에 굉장히 제가 나쁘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고점에서 팔아먹는 거래 대금은 굉장히 많은데 매수의 거래 대금은 없어요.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굉장히 소량의 소액의 돈을 가지고 지수를 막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그걸 다 받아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 또 조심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철저하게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 그리고 올해 연초 등등은 만약에 우리가 물려도 돼요. 왜? 지수가 올라가고 경기의 사이클이 올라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물려도 그렇게 뭐 기다리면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만은 지금 구간에서 막 버블을 만들어 가는데 경기의 사이클이 정점에 다다라서 잠시 침체기에 들어갔을 때의 이런 흐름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은 예측 가능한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요 며칠 그냥 뭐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는 조금 조심하는, 어찌됐든 이 위기를 잠시 넘겨가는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시적인 부분에서 한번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종목군들 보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수는 어제는 어땠냐면요, 코스닥 150이 0.11% <coughs> 빠졌죠. 굉장히 적게 빠졌는데 어제도 900 몇 개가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도 코스닥 보면은 0.48%, 0.59%가 빠졌죠. 근데 1000개의 종목이 하락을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빠지면서 지금 지수는 얼마 안 빠지고 있다. 즉 코스닥 50 종목을 가지고 지수를 올리면서 이 개별 종목군들이 박살이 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경계감을 가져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보시다시피 코스닥 시총 상위 이 위에 있는 게 전체 10%를 차지하는 종목군들이 들어 올리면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소수의 뭐 0.01%, 뭐 0.08%, 뭐 이런 소수의 수많은 종목군들이 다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거래대금으로 보면은 딱 메타버스, mRNA, 그 다음에 어제 강했던 2차전지들 빠지면서 거래량 터지는 거, 그리고 메타버스, 친환경, 뭐 LG전자 새로 나온 거, mRNA, 에센테크 여름, 뭐 이 정도로 좀 봐지고요. 오늘 뭐 상승 종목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특이한 종목군들은 제가 봤을 때 KC코트렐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KPM테크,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는 제가 3,000 초반대 추천을 한번 했었던 종목인데 오늘 좀 유의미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이건 좀 잘 지켜봐야 되고, 한국 BNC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에이디칩스가 어제 저희가 종가 베팅을 들어갔던 종목이죠. 오늘 올라서 일단은 매도를 했고요. 뭐 이따 한번 코멘트 한번 하겠지만, 그 외 대부분은 보시다시피 바이브, 뭐 자이언트 스텝, 이스소프트, 삼성스펙, 뭐 에이트원, 에이트윈, 덱스터, 뭐 알체라 등등 전부 다 메타버스 관련 종목군들이 상승률 상위에 죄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하락률 상위 보면 이제 APS홀딩스는 워낙 이 개별주기 때문에 빼버리더라도 더네이처 홀딩스, 이게 최근에 굉장히 강했죠. 이 테일러메이드 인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하다가 참 이것도 판이 한번 뒤집히면서 급락을 해버린 겁니다. FNF가 참여한다라는 말에 더네이처 홀딩스 급락을 해버렸고, 국전약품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 또 급락을 해버리고, 누리플렉스 이 CBDC 관련해서 카카오가 선정이 됐죠. 그래서 네이버 계열로 엮여있던 애가 떨어지고, 최근에 뭐 정책주로 올랐던 뭐 캐리소프트 급락에 뭐 관련 2차전지, 그 다음 항상 이 재료를 까보는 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래서 저는 떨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밖에 전부 다 2차전지 섹터가 상당히 많은 모습인데요. 왜 2차전지가 떨어졌냐? 일단은 뭐 아래 기사를 제가 몇 개를 해놨는데, 2차전지가 이쪽에 없나 보네. 잠시만요. 업로드가 이 LG 에너지 솔루션에 밀린 파나소닉, 일본의 이 2차전지 파나소닉이 도요타 손잡고 반값 배터리를 내놓겠다라는 이슈가 어떻게 보면은 국내 배터리 소재 섹터에 굉장히 좀 악재성 재료로 저는 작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러한 악재성 재료뿐만 아니라 어제 제가 좀 재밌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어제 영상을 보면 뭐 2차전지의 강력한 랠리가 연속되는 과정 속에 이렇게 올랐는데, 사실 이런 종목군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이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에서 2차전지 소재 또한 어쩔 수가 없습니다. 탄소 <coughs> 이 세를 불과했을 때 철강이 속한 게 니켈, 마그네슘, 망간, 인산철 전부 다 철강 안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가격 전가가 2차전지로 다시 올라가는 구조가 돼버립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나 뭐 증권 업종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은 뭐 너무 과도하게 지금 목표 주가를 막 올려대기 때문에 사실 저랑의 입장차가 굉장히 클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부분을 따지고 본다면 지금 미래의 이 영업이익, 즉 컨센서스죠. 한 3년 뒤에 컨센서스를 끌어다가 지금 목표 주가를 막 올려 세우는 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바뀔 수 있다라는 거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적정 수준에서는 매도고 지금 단계에서는 보유자 영역으로 가야 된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계속해서 어제 이제 정부의 이 전력 수급 차질에 따라서 정비 중인 원전에 대한 조기 가동 이슈가 나오면서 원전 관련주들 초반에 좀 강했고요. 메타버스 플랫폼 이슈는 조금 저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당황스럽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 주말에, 그러니까 내일 스마트 국토 이슈가 있다라고 했죠. 스마트 국토 엑스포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바이브컴퍼니, 한컴 MDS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관련해서 이 디지털 트윈으로 엮일 수 있다라고 봤는데, 이 메타버스 플랫폼 관련한 이 신규 상장주의 청약률이 6800대 1. 왜 이렇게 됐냐면은, 저는 이거를 청약을 넣고 이 유통 비율이 너무 적어요. 그냥 유통 비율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6800대 1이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대어도 아니었고요. 근데 이거를 시장에서는 지금의 테마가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메타버스를 시장 참여자들이 보는 관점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단기적인 버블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좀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올라갈 재료는 아닌데 오늘 시장이 안 그래도 하락하는 모습 속에서 완전히 날렸다라고 생각을 하네요. 메타버스는 전량 매도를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매도를 다 치고 봐야 되죠. 왜? 버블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다 매도를 해야 되고, 뭐 내일 정도 하루까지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엔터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카카오 웹툰이 8월 1일 한국에서 선보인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잠시 기사를 좀 짚고 넘어가면, 이제 카카오 웹툰이 8월 1일 공식 출시한다라고 20일 날 발표를 했죠. 일단 이거 관련해서 많은 종목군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종목에 대해서 깊이 있게 논하기는 좀 그렇지만 카카오엔터 관련된 종목군들, 뭐 웹툰 섹터 좀 뒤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MBT라는 종목은 이게 네이버죠. 네이버랑 관련이 있는 웹툰이었고, DNC 미디어가 카카오랑 연관이 좀 있는 웹툰 회사다 정도로만 아시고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카카오 웹툰 이슈가 나왔을 때 상한가를 간 종목 DNC 미디어 그리고 대원 미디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1차적으로 이러한 기사가 나오면서 좀 발작을 했는데 아직도 일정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조정을 받을 때 저는 충분히 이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7월 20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가 지나서 다음 주까지의 일정을 보고 일정주가 하나 탄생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폭염 관련해서 오늘도 날씨가 그렇게 썩 덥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신일 전자라든지 저는 추가적으로 못 올라갈 걸로 예상을 했고요. 신일전자, 뭐 SCD 등등 종목군들이 있겠죠. SCD 등등 종목군들이 있을 텐데, 사실 이런 종목군들은 계절성이기 때문에 짧게 봐야 되는 종목군들이라고 좀 보여지네요. 그래서 보진 않았고, 일단 시간 외에 좀 smart grid 관련해서 이 일진전기, 이번에 상한가에 갔던 일진전기가 또 급등을 하고 있고, 뭐 그에 따라서 뭐 광명전기라든지 동반된 종목군들, smart grid 관련 종목군들이 일부 조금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장 초반에 아마 조금 움직이는 정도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갭이 많이 뜨면 시초가에 매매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옴니 시스템이 최근에 강하게 거래 대금을 터트려 놓고 좀 못 올라가고 있는데, 옴니 시스템 정도가 후발로 치고 갈 수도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옴니 시스템 정도 만약에 많이 안 올라간다면, 만약에 시가가 많이 안 올라간다면 옴니 시스템 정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코로나 라이브를 좀 봤을 때 오후 들어서 확진자 수가 조금 급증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벌써 1596명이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아마 내일 되면은 거의 2000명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1800명에서 1900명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정도면 이제 관측일에 사상 또 최대가 나오기 때문에 관련한 진단키트 종목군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먼저 좀 움직였던 GH 신소재, 근데 이 부분은, 이 종목은 너무나 좀 좀 질이 좀 안 좋은 것 같고, 최근에 상장한 SD 바이오센서, 내일 이러한 음봉을 딛고 상승을 해 주는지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시가총액이 좀 커서 목표 수익률 자체를 이렇게 크게는 둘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소외되지는 않을 거로 좀 생각이 되네요. 여기서 N자로 꺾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 뭐 씨젠이라든지 장중에 굉장히 좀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면서 좀 움직였죠. 그래서 사실 SD바이오 센서는 조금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 오늘 장중에 매매를 좀 한 차례 했고요. 매매는 여러 차례 좀 진행은 계속 하고 있는데 들어갔다가 좀 매도를 하고 시간 내에서 일단 잡지는 못했어요. 네, 고민을 하다가 잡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얘도 내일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는 거의 휴마시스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 좀 봤었는데, 지금은 일단은 시장에서 가장 대어고 중심에 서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SD바이오센서를 한번 봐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전에는 진단키트 뭐 바이오스마트라든지 등등을 봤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매물이 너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라 지금은 좀 보기 그렇고, 그냥 시장에서 핵심인 종목 위주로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전일 방송에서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는 경구용 치료제 여전히 한국 BNC를 관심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국 BNC 일단은 물량을 여전히 좀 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위에 구간까지는 저는 충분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위 구간에 올라가게 되면 일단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지난주에 코리아 에셋 투자증권을 사실 이런 구간에 추천을 좀 해서 했었던 종목인데, 뭐 저는 제대로 매매를 못했습니다. 못하다가 오늘 뭐 좋은 이슈가 좀 나오긴 했었어요. 근데 장 막판에 상한가 깨지면서 완전히 조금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좀 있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오늘 좀 치열하게 매매를 좀 했던 종목인 것 같아요. 위에서 좀 들어가서 거의 꼭지에 들어가서 일부 물량을 좀 줄이고, 여기서 약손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물량을 좀 줄이고 여기서 추가 매수를 더 해서 줄인 만큼 더 사서 이제 충분히 수익을 냈는데, 조금 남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시간 외에서 뭐 단일가 이슈가 생기면서 좀 많이 좀 떨어지는 등 굉장히 종목이 좀 지저분한 모습도 있습니다. 매매는 했는데 굉장히 좀 지저분한 지저분한 모습이 좀 있네요. 큐타리스라는 이 회사가 mRNA 관련해서 국내 최초로 임상 승인을 받았다라는 이슈가 있는데, 일단은 이런 구간, 돌파한 구간이 내일 잘 지지가 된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는 않았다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끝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국 BNC 올라가면 여전히 잘 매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했고, 스마트 국토 폭염으로 인한 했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섹터에서 삼영화학 어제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오늘 삼영화학을 가지고 여러 차례 좀 개인적으로 매매를 좀 이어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에 대한 매매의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죠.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일봉상에서 갭매매가 있을 거예요. 이 구간이 4,200원이기 때문에 4,200원 구간에서 여기 윗꼬리는 애매해서 아랫꼬리 정도 이런 자리들이 갭이 되겠죠. 이런 자리들이 갭매매가 되는 구간들이 된다면, 예를 들어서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슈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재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거의 원하는 구간에서만 여러 차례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요. 물량은 이런 구간에서만 사서 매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랑 오늘 가장 아쉬웠던 게 알체라를 가장 아쉬운 매매가 된 것 같고, 굉장히 싸게 사서 한 2, 3% 뛰기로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얘도 알체라도 아쉽고 바이브 컴퍼니도 매매를 너무나 잘못한 매매를 오늘 시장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이 개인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 좋은 자리에서 좋은 종목군들 매매를 했었는데 뭐 크게 뭐 손절하고 그런 부분은 없었는데 이런 부분이 오늘은 조금 아쉬웠다 정도 생각이 듭니다. 자, 추가적으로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넷마블 종목군들 몇 번 더 리뷰를 하자면, 카카오게임즈, 네, 아직도 수급이 살아있어요. 아직도 수급에 특별한 이탈이 없기 때문에 아직도 진행 중인 종목으로 보여지고, 펄어비스 또한 지금 시가총액이 5조 5천억에서 오늘은 목표 주가를 이 이베스트 증권과 신한금융에서 굉장히 또 올려놨습니다. 뭐 내년에 영업이익이 900% 늘어날 것이다. 약간 조금 신뢰가 좀 떨어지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뭐 상승도 일단은 가능해 보일 것 같고요. 넷마블 지속 홀딩을 하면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일단은 수급이 오늘 의미 있게 좀 돌아섰고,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하이브, 그리고 그러니까 지분을 가지고 있는 하이브, 그 다음에 자회사인 코웨이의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코웨이의 실적이 보면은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코웨이 실적이 6천억 대가 나오기 때문에 넷마블의 연결 자회사 실적이 대폭 늘어날 가능성이 저는 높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넷마블도 성장성에 전혀 뒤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넷마블도 이런 부분에서 잘 올라갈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도 이런 구간에서 지금 돌려 세워주고 있죠. 최근에 상장했던 거의 대부분의 이 강한 종목군들, 하이브, SKIT, SKI, 아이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솔루엠, 뭐 이런 종목군들이 전부 다 돌파를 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SK바이오사이언스도 충분히 돌려 세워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종목 또한 굉장히 조금 실적 측면에서 턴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장 대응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